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브롤스타즈 퀘스트 경쟁전 오 승 뭐 두 번이나 떴으니까 이때 한 번쯤은 또 안 조져볼 수가 없겠죠? 바로 오랜만에 조져보도록 합시다. 마침 또 일 일 저 시기중에 <laughs> 오 승 남았으니까요. 플레이 위쪽 버튼 보시면은 자, 빨리 오 승 건지도록 합시다. 어, 어... 망했다. 나 여기서 누구 쓰지? <laughs> 아씨, 여기서는 쓸 녀석이 없는데 녹아웃에 오픈 필드면 하필이면 또 쓸 놈이 없단 말이에요. 이거 야, 근데 얘 여기서 되긴 하냐? 프랑키 마침 최근에 또 십 렙 찍긴 했거든요. 에드거도 그렇고 게일도 그렇고 찍긴 했는데, 아, 이거 되나? 아니, 나는 <laughs> 여기 녹아웃은 또 저격수나 뭐 이런 애들이 최고로 제일 잘 맞는데 하필 내가 올려놓은 애들 중에 저격수가 없거든? 아씨, 이거 큰일 났네. 야, 이거 되냐? 야, 이거 되냐? 안 될 것 같은데. 팔 비트야, 비켜봐. 아이고, 팔 비트 자식 기어이 헛당했네. 거기 숨어있는 거 다 안다잉. 엠즈한테 복수는 했는데 거기까지네요. 음... 아주 그냥 무식하게 치고 들어가서 저쪽에 부시 숨을 곳을 갖다가 궁 프랑크, 프랑키 궁으로 갖다가 딱 빠세해버리면은 이론상으로는 어쩌면은 그나마 좀 해볼만하긴 할 거거든요. 어이구야, 서지한테 모든 게 다 달렸는데 설마 적팀에 분신 소환하는 뭐 그런 친구라도 있... 아, 적팀도 팔 비트 있었구나. 그러면 좀 진짜 많이 단순 무식한 감이 없잖아 있긴 하지만, 아이고 젠장. 이거 봐, 내가 안 될 것 같더라 했어. 그래, 여기는 뭐 엠즈, 뭐 저쪽에서 엠즈나 콜트도 나쁜 선택은 아니었지만 사실상 저격수가 좀 많이 피, 많이 중한 맵이거든요. 파이퍼라든지 맨디라든지. 아씨, 나 진짜 그것 때문에 얘네를 좀 키워놓긴 해야 되나? 파이퍼나 맨디 얘네들 좀.
아, 또 여기야. 아, 왜 또 노가웃이야. 미치겠네. 아니, 타오르는 불사조는 아까 전에 거기라든가. 나 이런 데엔 진짜 적임자 없거든? 아씨, 이거 큰일 났네. 진짜 하다못해 얘라도 써야 되나? 하필 여기도 저격수가 중요한데, 여기도 아까 거기처럼 저격수가 중요한데 하필 저격수가 없어요. 미치겠네. 어, 나 키워놓은 애들 중에 저격수가 없어. 미치겠네. 저쪽은 파이퍼도 있고 벨도 있고. 아, 나 미치겠네 진짜.
Can't believe I have to do this.
그나마 브금은 제일, 그나마 브금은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나왔네. 어, 그래 그래 그래. 은신. 레온 덕분에 은신 세빌 수 있긴 하지만 아이고야, 맞으면 소용없구나. 거기다가 풀려네. 이런 젠장. 숨어야 돼요. 나도 그래도 딴에 좀 물몸인 어쌔신이라 가지고. 어나 쟤들 우와! 으아! 아이고 젠장. 아이씨. 아이 진짜 녹아웃에다가 이런 맵이 나와버리면, 아까 그 오픈필드라든가 이런 타오르는 불사조 맵이라든가 이런 거 나와버리면은 나는 못해요 이거. 당분간은. 아씨, 환장하겠네 진짜. 저격수가 없어가지고. 레오나, 레오나 미안하지만 <laughs> 네가 캐리해야 된다. 네가 캐리해야 된다. 못난 팀원들 만나가지고 네가 캐리해야 된다. 근데 캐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뭔가 우리 레온. 만약 이번 판 기적적으로 이긴다면은 우리 레온에게 무한 따봉, 무한 따봉 세례를 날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일단 일 라운드 가져갔어요. 레오나 잘했다. 네가 진짜 못난 팀원 만나가지고 이렇게 캐리를 하는구나. 어디? 쟤들도 몰려있으면은 근데 나도 에드거 갔다가는 답이 없어요. 왜냐면 에드거가 일 대 다에 그렇게 좋은 놈이 아니래. 분명 저쪽에 또, 아 뭐야, 팔 비트 잘렸어? 자, 그러면 뭐 비켜봐. 나도 한번 치고 들어가 볼게. 쟤 저기 있지? 그러면 나도 암살자의 정석이니까는. 아, 젠장. 간만에 폼 좀 살 뻔했는데 어쨌든 레온한테는 무한 칭찬 따봉따봉 날려주겠습니다.
I low-key wanna win this game.
야, 방금은 진짜 레온이 다 살려먹었다. 어, 레온이 다 해먹었어. 어, 레오나 너무 잘했다. 어? 뭐야, 레전더리급? 어? 신규 brawler 설마?
Oh, come on, let me show you how it's done.
야, 이게 또 까니까 이렇게 뜨냐, 미친. <laughs> 야, 이거 컨텐츠 짜다가 배를 따네. 캬.
좋아요. 뭔가 되는 날인 것 같습니다. 뭔가 되는 날인 것 같아요. 어쩌면 오늘은 그냥 무편집으로 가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엔 뭐 나오는데 근데. 자, 아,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뱀의 초원, 뱀의 초원. 바운티 뱀의 초원인데 여기는 얘가 최고예요. 근접에서 딱 마주치면은 그냥 뒤지는 애 걸리면은 딱 좋아요. 에드거도 좋긴 한데 근데 나는 피통도 더 탱커라서 안정적이고 그리고 근접 데미지도 훨씬 더 살벌한 불이 여기서는 더 좋더라고. 상대는 셀리랑 서지랑 누구지? 아무튼 근거리에서 싸돌아다니다가 걸리면 그냥 뒤지는 거예요. 셀리 컷! 아, 난이었구나. 서지 어디? 어, 코델이 궁으로 데려갔나봐요. 좋아, 잘했어. 코, 잘했어, 코델. 으! 셀리야, 넌 뒤져. 까비. 아, 근데 우리가 이기고 있어요. 저쪽이 점수 확 먹긴 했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기고 있어요. 어, 쟤 난이 보시구나. 오, 이 새끼야. 서지 컷. 아, 잠깐만. 서지 살리자. 셸리 컷. 아, 코델이 컷했구나. 어쨌든 보셨죠? 음, 코델도 잘했어. 음, 다들 잘했고 브론즈 쓰리로 승급. <laughs> 음, 오랜만에 불로다가 경쟁전 한번 이겼으니 황소소리 세레머니는 해주셔야겠죠. 그래봤자 뭐 문세윤 씨표 황소소리 몫에는 좀 못 미치겠지만 어쨌든요. 블링 백 개. 근데 솔직히 벨 영입된 거에 비하면은 좀 뭐랄까 임팩트가 덜하긴 하지만요. 이승째지. 아, 잠깐만. 근데 어, 저, 저기 저, 잠시, 잠시, 잠시만요. 별내린 계곡? 아, 여기도 조금 성가신데. 어, 잠깐만. 여기서 칼 한번 써볼까? 여기서 칼 한번 써볼까요? 아니, 그냥 왠지 느낌이 좀 왔어. 부메랑이고 좀 delay가 좀 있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사거리는 팔은 길고 하니까는 뭔가 이론상으로 나쁘진 않은 선택일지도? 어이야, 미친. 후척수가 있네. 좋아, 스튜 컷! 파이퍼 잘했어. 으야야. 오야야, 근데 다이너 새끼가 좀 말썽이네, 그죠? 저 팀이 다이너 새끼가 좀 잘하는구나, 그죠? 스튜도 이제 좀 잘하기 시작한 것 같고. 어휴, 일났네. 아이, 진이 컷할 수 있었는데. 램프 요정 알라딘 새끼 컷할 수 있었는데. 아유, 뭐, 아유, 시장나 뒤졌다.
스튜야 뭐하니? 땡으로 살짝 긁어주고. 까비. 스튜야 여기로 오지 마라. 근데 아무래도 우리 편 이번에 진다면 제일 큰 원인은 다이너마이트 때문일 것 같기는 합니다. 저 팀 다이너가 뭔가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오호 안되지? 오호 안되지? 아이 미친. 아 맞다, 스튜 공 저거 그럴 수 있었지. 야! 아이고 씨, 그냥 돌 다 끝났네 미친. 아이씨, 거기서 내가 안 죽었으면 이렇게 역전도 안 나왔는데. 저 괴물같이 생긴 놈 지니 맞지? 제일 구멍일 것 같은데. 아싸! 컷! 와, 내가 저 팀 다이너를 잘랐다. 야, 이기고 있어. 심지어 이기고 있어요. 스튜 컷당했어. 스튜 컷당했다. 컷! 그리고 나도 살아야 돼. 나도 좀 살아야 돼요. 부자 몸조심. 오, 좋아. 잘하고 있어. 웬일로 잘하고 있냐 우리 팀. 응? 아우 젠장. 하지만 난 킬을 많이 먹지 않았지만. 이가라! 아, 아이, 마무리 내가 기깔나게 할 수 있었는데. 그래 뭐 졌지, 그래 뭐 졌지만 잘 싸웠다. 다이너는 뻥이고 우리 편 파이퍼한테. 그리고 어쩐지 내가 여기서 칼 쓰고 싶더라 했다. 음. 그래, 내가 여기서 어째 칼 쓰고 싶더라 했어. 물론 뭐 제 실력상으로는 그렇게 좋은 선택은 아닐 수도 있겠긴 하지만요. 순전히 뭐 적팀 파이퍼가 잘한 거지. 대운아, 여기 대치, 여기가 아마 대표적으로 쉐이드가, 아 근데 내가 지금 쓸 수 있는 애들 중에 물 위를 겨다닐 수 있는 애가 없구나 참. 아이고 제기럴. 어, 이런 때는 누구를 쓰지? 어, 아 미치겠네. 누구 써야 되냐? 베릴도 퀵됐고. 아이 모르겠. 아이고 젠장. 아유 미안해요. <laughs> 늦었어요. 바운티 은신처 좆됐네. 여기도 은신처에 귀찮은 또 투척수들이 좀 많은데, 그냥 투척, 어, 투척수들이 좀 많이 나올 것 같은데. 그러니 이 와중에 내가 어쌔신 골라도 되나? 특히 에드거 이거? 골라도 돼요 이거? 그래도 모티스보다는 뭔가 쓰기 쉽기는 하거든? 모티스보다는 쓰기 쉽긴 한데 여기도 장애물이 많아가지고 좀 중요한 경로 때마다 장애물이 걸리적거려가지고는 좀 성가시단 말이지.
Can't believe I have to do this.
뭐 여기 숨으면 되냐고요? 투척수 있잖아 적군에.
그냥 가가지고 자르면 될지도 모르겠는데. 아싸, 셀리 컷!
You are so awesome.
하고 갔다. 뭐야, 왜 우리 지고 있어?
Can't believe I have to do this.
아, 가젯 쓸 필요는 없어요. 거의 다 찼어. 보자, 다이너 새끼가 저기 있구나. 어딜 새끼야, 컷!
Lagging.
아, 대리한테 너무 좀 깝쳤나? 아, 원래는 저 뒤에 있는 셀리를 자르는 게 맞긴 했었거든요.
I could do this if I wanted to.
아이, 무리했다 이거는. 근데 괜히 대리를 자르겠다고 나서가지고. 쟤도 근데 지금은 대릴 근처에 아주 바싹 붙어있지가 않다면은. 아이씨.
Back on the grind.
아이, 젠장.
Yikes.
윽. 아, 셸리 딸핀데. 일단 후퇴. 나 에모 없다. 셸리야 뭐해? 근데 저쪽이 조금 미세하게 이기고 있네. 자, 여러분 좀 사려서, 사려서 공격해요. 사려서 공격합시다.
I'm lagging.
아, 젠장. 튀어. 우리도 좀 사려야 돼서 튀어. 게다가 지금 저쪽 다이너 하이퍼, 아, 꺼졌네요. 으, 오씨, 살았다. 어, 뭐야, 언제 잘랐어? 어, 이거는 무승부 상태에서 tiebreaker 노릇한 우리 페니한테 주겠습니다.
Great, now everyone hates me.
저는 뭐 그냥 버스 탔고요. 예. 맞잖아. 내 아주 개떡 같은 플레이 아까 전에. 음. 알아요. 나 브롤스타즈 못하는 거. 방금도 아주 개떡같이 나. 야, 대훈아. 아, 아까 거기다. 아까 거기다. 아까 거기다. 아까 거기다. 대훈아, 아까 거기에요. 음, 그러면 여기서 누굴 써보지? 프랑키 한번 써볼까? 사실 여기는 뭐 에드거나, 근데 대운아 여기가 쉐이드가 적합하다는데 쉐이드가 어디에 어떻게 적합하다는 거지? 어쨌든 가봐. 어이구야, 브금 좋아요. 브금 좋습니다. 브금 존나 좋구요. 잠시 숨어. 오질 새끼야! 오질 새끼야! 아, 선딜. 아, 젠장. 프랑키 선딜이야. 메이지 새끼 어디 갔어? 메이지 새끼 어디 갔어? 거기 있냐? 메이지 새끼야, 거기 있니?
으이래. 어쩐지 일부러 그러나 컷! 좋아, 십 대 오로 이기고 있음. 나도 이제 조금 사려서, 조금 사려서 피 좀 채우면 어떻게든 될 것 같기도 하고. 으, 뚝배기! 저쪽 숨을 수 있는 부시 하나를 또 시원하게 걷어냈습니다. 자, 어서, 어, 어, 잠시만. 아이씨, 내가, 아이, 저때 내가 그냥 들어가가지고 자르면 됐었는데. 아이, 미안하다, 얘들아. 내가 너무 사렸다. 내가 너무 멋모르고 사렸다, 이거. 자, 이러고, 새끼들 오기만 해봐라, 이제. 어, 됐어. 나 지금 부시 속에서 너무 깔짝대고 있나? 아니야, 근데 좀 깔짝대긴 해야 돼요. 괜히 내가 나서가지고 나섰다가 그냥 털리고 지면은 끝이거든. 우리 팀원들이 이미 잘해주고 있으니까요. 아이 새끼. 으! 뚝배기. 아으, 아까비. 야, 베리 잘라. 그러. 어... 나머지 둘이 다 잘해준 것 같죠? 나는 뭐 술 속에 숨어서 그냥 깔짝대기만 한 것 같고. 네, 고마워요 우리 팀원들. 네, 이번에도 <laughs> 버스 탔네요. <laughs> 나 도대체 언제까지 버스 타야 돼? 어, 뭐야? 또 나왔어? 멜로디 스킨. 아, 아, 아. 아, 멜로디 스킨 나왔네? 그래, 어쩐지 비주얼 실루엣이 딱 멜로디더라. 아, 뭐 어때? 영웅급? 어, 그래요. 좋습니다. 이로써 또 경쟁전 오 승 건졌고요. 곁다리로 어디 갔니? 그렇지.
Yeah, this ain't no glove of love. Time to shoot and loot.
곁다리로 벨까지 땄고요. <laughs> 이거는 무조건 유튜브 올려야겠습니다. 보상받고 이번 컨텐츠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편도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닥터 앙, 벨, 앙, 기모띠.